부르나는 인도 북부에 있는 슈라바스티에서 왔다가 나를 만나 출가하게 되었지. 교리를 논의하는 데 제일인 가전연존자의 지도를 받았고 심성이 착하고 말재주와 설법이 뛰어나 최고의 깨달음을 얻게 되었고 부르나를 포함해 열심히 수련한 500아라한에게 수기를 주었다. 저희들은 그동안 작은 지혜로 만족했었으니 비유하자면 이와 같습니다.
한 마을에 오랫동안 씻지 않고 낡고 해진 먼지투성이 옷에 머리는 뒤엉켜 마치 까치가 살고 있는 둥지처럼 새 집을 짓고 사는 이가 있었습니다.
한 푼 주세요. 오늘은 구걸도 힘든데 친구네 집에 가봐야겠다. 여보게, 친구 집에 있는가? 이게 얼마만인가? 그동안 어떻게 지냈나? 나는 가난하여 구걸하는 신세라네.
친구는 가난한 남자의 거칠고 차가운 손을 잡고 방 안으로 안내했습니다. 친구는 따뜻한 밥과 맛있는 음식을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차려 대접했습니다.
그동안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며 회포를 풀어보세. 이렇게 대접해주니 고맙네.
두 사람은 밤 깊은 줄 모르고 웃음꽃이 피어났고 배불리 먹은 두 사람은 곧 부를 배를 두드리며 잠이 들어버렸습니다.
나리, 얼른 길을 떠나셔야겠습니다. 급한 전갈이 왔습니다요. 어허, 이런. 자네한테 인사도 못하고 가게 되었구만. 이 구슬이면 이젠 고생하지 않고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걸세.
이튿날 잠에서 깬 남자는 친구가 멀리 떠난 것을 알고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. 하지만 옷 속에 보배구슬을 알지 못한 채 이전과 다름없이 정처 없이 떠돌며 이곳저곳을 다니며 구걸하며 살고 있었습니다.
한 푼 줍쇼.
이복의 친구, 여기서 만나다니 이런 우연이 있나? 반갑네, 친구. 그런데 왜 그렇게 놀라나? 자네, 아직도 이런 행색인가? 이런 행색이라니? 난 떠돌이 인생 아닌가? 자네, 어찌하여 아직도 이렇게 초라하게 살고 있는 겐가? 예전에 나를 찾아왔을 때 자네 옷 속에 보배 구슬을 넣어주었는데. 보배 구슬이라니? 아니, 구슬은 아직 자네 옷 속에 그대로 있지 않은가? 그것도 모르고 이리 고생을 하며 살고 있으니 참으로 어리석구먼. 아니, 그동안 보배 구슬이 내 옷 속에 있었다는 겐가? 그럼 내가 준 것을 아직도 모르고 있었다는 겐가? 이걸 팔면 벌써 가난에서 벗어나 편안히 살 수 있었을 텐데.
무지했던 어리석음을 깨달은 남자는 기나긴 방랑 생활에서 벗어난 이후 풍족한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.
저희들도 저 가난한 사람처럼 법의 보배구슬 받았음을 깨달으니 이제 몸과 마음에 기쁨이 가득하옵니다. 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석가모니불.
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석가모니불.